네, 안녕하십니까. 헤르만 카오디오 한욱희입니다. 지난 시간에 카니발에 센터 스피커를 추가했을 때 어떤 유리한 점들이 있는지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간단하게 알아보면 센터 사운드 스테이지를 유지할 수 있고, 두 번째는 음상을 위로 끌어올리는 역할을 할 수가 있고, 세 번째는 운전석 기준으로 했을 때 조수석에 딥이 발생하는데 이 부분을 어느 정도 보완해 줄 수도 있고, 또 주행할 때의 노이즈 대비 보컬이 약간 도드라지게 들려서 음악 감상하는데 지장을 덜 줄 수도 있고, 출력을 뒷스피커의 출력을 높게 올려달라는 오너들이 있을 경우에 음상이 우측으로 이렇게 이동하는데, 그러니까 1시 방향에 잡혀져 있는 것이 5시 방향으로 이동을 점점 하게 됩니다. 뒤에 스피커 소리를 키우면 키울수록 음상이 우측으로 가는데 이것을 다시 센터로 잡아줄 수가 있다. 그 다음에 생활 난청으로 귀가 많이 나빠지신 분들은 반드시 센터 스피커를 추가해서 보컬의 음역대를 약간 도드라지게 만들어주는 것이 좋고, 센터 스피커에 직접 음으로 듣는 것과 음상으로 듣는 것은 소리가 다릅니다. 그래서 직접 음으로 제대로 된 사운드를 즐길 수가 있다라는 센터 스피커의 필요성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그렇다면 센터 스피커를 어떻게 만들어야 되는지, 그 다음에 센터 스피커는 어떤 음역대를 재생하는 것이 좋은지, 센터 스피커의 크기는 어느 정도면 적절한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센터 스피커를 어느 정도 크게 하는 게 좋느냐, 좋을 거냐라는 것입니다. 첫 번째는 여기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벤츠인데 4인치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BMW인데 여기도 역시 4인치입니다. 벤츠도 4인치고. 자, 여기 BMW의 특징은 여기에 트위터가 달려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KA4 카니발의 크렐 사운드 약 3인치가 여기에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G80의 구형 같은 경우에 2인치짜리 4개가 달려 있습니다. 세상에 가장 무식한 스피커 구성이죠. 자, 기본적으로 오디오를 만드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원칙입니다. 센터 스피커의 원칙은 가능하면 무조건 4인치를 써라라 입니다. 센터 스피커를 만드는 데 있어서 원칙, 그러니까 자동차사에서 센터 스피커 오디오를 어떻게 쳐다봤느냐에 대한 아이덴티티를 알 수가 있습니다. 벤츠와 BMW는 기본적으로 아이덴티티가 있는 것이죠. 무조건 4인치다. 왜? 이 센터 스피커의 의미를 정확하게 이해했다는 뜻입니다. 자, 두 번째는 BMW 같은 경우에 여기에 트위터가 달려 있습니다. 이 트위터는 제가 따로 이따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현대 기아차 같은 경우에는 기준이 없습니다. 차량 그냥 디자인 해놓고 거기에 맞춰서 스피커 사이즈 그냥 구겨 넣는 방식입니다. 디자인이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여기에다가 알아서 스피커 넣어, 이런 식이죠. 그러니까 아이덴티티가 없다는 것이죠. 지금 현대기아차가 세계 몇인데 아직도 오디오에 대한 이런 컨셉이 잡혀져 있지 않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뻘짓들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센터 스피커는 왜 4인치냐? 그것은 음역대 때문에 그렇습니다. 센터 스피커를 재생하는 음역대를 어디까지 잡을 것이냐에 대한 문제입니다. 자, 이것은 제가 조금 있다가 추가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센터 스피커를 어떻게 생성할 것이냐 라는 것입니다. 이건 굉장히 중요한 문제입니다. 비싼 돈을 들여놓고 아스팔트 길을 만들어야 되는데 자갈길을 만들어 놓고 돈을 받아가는 형상입니다. 일반적으로 센터 스피커는 이런 식으로 운전석과 조수석의 신호를 합해서 센터 스피커를 생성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KA4 카니발 같은 경우에 물론 다른 차도 현대기아차의 대부분이 다 마찬가지입니다만 이런 식으로 센터 스피커 신호가 만들어지게 되는 것이죠. 자, 지금 이 신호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면 약 250Hz에서 약 4kHz에서 잘라본 것입니다. 여기는 이제 250Hz죠. 중역대만 출력을 하게 만들었는데 문제는 여기 주파수를 끝까지 20kHz까지 할 것이냐라는 것은 별개고, 중요한 것은 이 두 개의 신호를 합했더니 신호가 이렇게 나왔다는 것입니다. 이 부분이 안 들리는 거예요. 자, 이 두 개의 신호, 이렇게 이미 두 개의 신호를 합해서 이렇게 만든 신호는 이퀄라이저를 아무리 올려도 이렇게 올라가지 않습니다. 그런데 시중에서 센터 스피커를 추가한다고 그러면은 99.999%가 이런 식으로 만들어줍니다. 그러니까 거의 100%가 다 이런 식으로 센터 스피커를 만들어주고 있다는 뜻이죠. 이게 뭘 의미하느냐? 비싼 3.5WM 유토피아 같은 경우에 거의 100만원 약간 넘죠. 거기다가 센터 스피커를 추가하기 위해서 채널이 하나 더 늘어났습니다. 그러면은 거의 150만원, 200만원을 썼는데 이런 신호를 만들어, 아스팔트길이 아니고 자갈길을 만들어 놓고 공사 다 끝났다고 돈 달라고 한 형상이라는 것이죠. 여러분들 이미 튜닝하신 분 중에 이만큼, 그러니까 여러분도 해당된다는 뜻입니다. 이미 튜닝 하셨다면 아마 거의 이렇게 되어 있다라는 것이죠. 자, 왜 이렇게 되어 있느냐?
튜닝을 할 줄 모르기 때문입니다. 분석도 안 하고 공부도 안 하기 때문에 그런 결과를 가져가는 것입니다. 어차피 이런 신호로 센터 스피커를 만들어줘도 여러분은 모르십니다. 또 느끼지도 못합니다. 그게 무엇을 의미하느냐? 기본적으로 스피커 교체하고 DSP를 추가하는 그 순간 센터 신호가 이렇게 나오든 여기가 하나 더 떨어져서 이렇게 나오든 아무 소리가 안 나오든 여러분은 잘 모른다는 뜻입니다. 사운드라는 것은 원래 그렇습니다. 내가 명확하게 귀를 거기다 갖다 대고 이게 제대로 소리가 나나 안 나나를 아주 여러 번 체크하지 않는 이상 소리가 순정보다는 잘 들리기 때문에, 순정보다는 나아졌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구분을 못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카오디오 튜닝 자체가 굉장히 생각보다 쉽거나 어렵거나입니다. 쉽다라는 것은 어떻게 만들어줘도 만족한다. 어렵다는 얘기는 끝이 없다라는 것이죠. 자, 그래서 원래 제대로 만들면 어떻게 만들어지느냐, 이런 자갈길 말고 이런 아스팔트 길을 만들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걸 하려면은 여기에, 여기 있네요. 이렇게 원신호 복원 프로세싱을 하고 그 다음에 이퀄라이저 조절을 해줘야 된다는 뜻이죠. 이걸 하지 않으면 이런 신호 만들어내서 여러분들은 아스팔트 길이 아닌 자갈길 만들어 놓고 돈을 지불 당하는 그런 상황이라는 거죠. 원신호 복원을 잘 해야 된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제대로 원신호 복원을 하면 어떤 문제가 있느냐, 어떤 문제가 아니고 어떤 장점이 있느냐, 센터 스피커를 추가할 때나 서브우퍼, 그 다음에 정확하게 음상을 만들 때, 스테레오 효과를 제대로 만들고 싶을 때, 명료도 높은 소리, 저음 공진을 제대로 할 수 있을 때, 그 다음에 출력, 임팩트 있는 저음, 기준을 세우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여기 어떤 것보다도. 그래서 원신호 프로세싱을 하지 않는 튜닝은 의미 없다. 여러분은 100을 얻을 수 있는데 60, 70점 뿐이 못 얻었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 조금 전까지 센터 스피커의 크기, 그 다음에 센터 스피커를 어떻게 만들 것인지를 이야기 드렸습니다. 자, 이번에는 도대체 센터 스피커에서 어느 음역대를 출력해야 올바른 것이냐라는 것입니다. 센터 스피커는 기본적으로 이 초저역, 왜냐? 이 초저역은 재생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순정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이런 식으로 재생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여기까지 이렇게 쭉 재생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은 순정이 4인치인 경우에는 여기 이렇게까지, 여기까지는 괜찮은데 2인치나 3인치인데 여기까지 만들면 음량을 올리면 찢어지게 됩니다. 기본적으로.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대략 한 200Hz 정도, 대략 200Hz 정도나 150Hz 정도의 하이패스 필터를 가지고, 그 다음에 이제 고음인데, 이 고음은 이걸 풀 레인지로 해줄 거냐 아니면 어느 대역에서 잘라줄 거냐는 이 센터 스피커에 사용하는 mid, 센터 스피커, 그러니까 센터 스피커의 특성에 따라서 어떻게 만들어 줄 건지를 결정을 해야 되는데, 가능하면 이 뒤에 있는 이 고음까지 재생을 하려면은 tweeter가 없이 고음을 그냥 재생하는 것은 좋은 방법이 못 됩니다. 그러니까 현대 기아차나 벤츠 같은 경우에 대부분 차량들, BMW를 제외한 센터 스피커에 tweeter가 없는 차량들은 여기를 아예 잘라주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가는 것보다. 왜? 센터 스피커 자체가 이 고음을 내는 특성을 가지고 있지 않다라는 것이죠. 그 얘기는 거친 소리가 나온다는 뜻입니다. 자, 그래서 tweeter를 추가할 거냐 말 거냐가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된다라는 것이죠. 자, 아무튼 이 대역을 어떻게 할 거냐? 3인치 이상이면은, 3인치 이하면은 200이나 300Hz에서 잘라야 되고, 4인치면 150Hz 정도까지 괜찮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렇다면 이어서 센터 스피커에 tweeter가 있는 게 좋을까요? 없는 게 좋을까요? 라는 것입니다. 자, 기본적으로 센터 스피커에 tweeter가 있으면 좋은 것은 지금 이 여기 tweeter A-pillar 카니발 같은 경우에 지금 운전석에서 사진을 딱 찍었더니 이 tweeter가 거의 보이지 않습니다. 즉 거의 90도라는 뜻이죠. 약 한 85도 정도, 80도 되겠죠. 그 정도면은 고음이 내 귀에 제대로 전달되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그래서 이제 여기에다가 미드레인지를 이렇게 추가하는데, tweeter는 어떤 경우에 넣어야 되느냐? 바로 이렇게 각도가 없거나, 그 다음에 여기에 chamber로 세우면 tweeter는 넣을 필요는 없습니다. 이렇게 각도가 없는 경우, 또 tweeter가 여기가 아니고 이 도어 이쪽에 장착되어 있는 경우에는 이 센터 스피커에 tweeter를 넣어주는 게 훨씬 더 화사한 소리를 만들 수 있고 고음을 균일하게 만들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이 tweeter가 있으면 이 음역대를 고음까지 끌고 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모노일 때 더욱더 화사한 고음, 더욱더 선명한 소리를 만들 수가 있다라는 뜻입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챔버 형식으로 세우면은 이 tweeter를 굳이 장착할 필요는 없습니다. 또 이렇게 coaxial 스피커, 그러니까 이 미드레인지가 있고 스피커 한가운데에 tweeter가 있는 것을 장착할 경우에도 굳이 tweeter를 장착할 필요는 없습니다. 하지만 이것도 아니고 이것도 아닌 이 상태라면 여기에 tweeter를 넣어주는 것이 훨씬 더 좋은 소리를 만들 수 있다라는 뜻입니다. 자, 지금까지 센터 스피커의 사이즈를 어떻게 할 건지, 재생 음역대를 어떻게 할 건지, 그 다음에 순정신호 L과 R을 합해서 어떤 식으로 센터 스피커를 주파수 대역을 만들 것인지, 그 다음에 트위터를 넣는 게 나은지 빼는 게 나은지까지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이건 이제 센터 스피커를 추가했으면 센터 스피커에서 모든 소리가 항상 나면은 모노가 되겠죠. 그런데 우리가 카 스테레오라고 예전에 얘기했다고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스테레오 음장감을 제대로 느끼려면은 센터의 역할을 어떻게 잘 설정하느냐에 따라서 스테레오 음장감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즉 다시 말씀드리면 지금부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아까 제가 센터 스피커를 만들 때는 L과 R을 합한다고 했습니다. 즉 그걸 설명을 드리면 L과 R을 합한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자, 여기에 이제 L이 100 나옵니다. R도 이제 뭐 모노일 때 100 나오고 여기도 100이 나오겠죠. 자, 그런데 만약에 스테레오여서 L만 나온다고 했을 때 여기에 이제 L이 100이 나오겠죠. 여기는 안 나오고. 하지만 이 센터는 L50에 R50이기 때문에 R이 안 나오고 L만 나왔기 때문에 여기에서 50%의 신호가 나오게 됩니다. 여기는 100% 신호가 나오게 되죠. 그러면은 원래 이 여기에 있는 L을 느껴야 되는데 L이 여기서 나오는 거예요. 왜? 센터에서 이 부분이 나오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R만 나왔을 때 R이 여기에서 들려야 되는데 센터가 있을 때 여기에서 들린다는 얘기죠. 결국에 L과 R이 이렇게 왔다 갔다, 여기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해야 되는데 이 위에서 앞에서 왔다 갔다 하는 거죠. 음역대가 좁아져 버린 것입니다. 자, 이런 센터 스피커는 소리의 감동을 줄이게 됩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L일 때는 L만 나오고 R일 때는 R만 나오는 식으로 해야 됩니다. 이야기가 무슨 얘기냐? 이 센터가 L만 나오거나 R만 나올 때는 센터가 나오지 않게 만드는 것이다. 그게 바로 리얼 센터입니다. 그래야 제대로 된 스테레오 음장감을 느낄 수가 있다. 어떤 때? 센터 스피커를 제대로 추가했을 때에도 L과 R을 제대로 스테레오 효과를 느낄 수 있게 만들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돈을 들여서 센터 스피커를 만든다고 했을 때 여러 가지 변수가 있다. 그래서 조율을 제대로 하지 않으면 비싼 돈 들여서 여러분은 가성비가 나쁜 사운드를 얻게 되는 것이다. 그래서 DSP, 그 다음에 뭔가를 추가한다고 했을 때는 시스템적인 분석과 깊이 있는 조율이 필요한 것입니다. 네, 오늘 센터 스피커를 어떻게 만들고 어떤 사이즈, 어떤 음역대, 그 다음에 리얼 센터가 무엇인지 다양한 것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아이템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상으로 헤르만 카오디오 한욱희였습니다.